전력을 다할게.
지식을 너와 공유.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몸에 좋은 약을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
춤을 너에게 바칠게.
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거의? 헤이? 아?
공연 준비 끝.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힛, 하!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춤을 너에게 바칠게.
야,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을 먹어야지.
자,
얽혀들어라. 회수.
손에 손잡고.
약의 사말.
공연 준비 끝.
다, 호이. 힛. 핫, 하라. 지식을 너와 공유.
몸에 좋은 약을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
잡았다. 자, 어떤 수가 나오려나?
전력을 다할게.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기억했어. 헐, 힛, 다, 힛, 힛, 헐.
전력을 다할게.
퍼져라. 약을 먹어야지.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힛, 다, 힛, 헐, 하. 어지러워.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몸에
반짝이는 순간! 잘 봐.
다, 핫, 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아, 힛, 기억했어.
등장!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어, 자.
퍼져라. 다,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전력을 다할게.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기억했어. 커져라. 현명하지 못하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날 지켜봐줘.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몸에 좋은 약.
얽혀들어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다, 거의, 탑, 하.
잘 봐. 핫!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우리 집에 놀러와. 손에 손잡고
전력을 다할게. 핫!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온 세상을 따뜻하게!
탑, 하.
공연 준비 끝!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잘 가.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자, 음, 핫, 헛.
커져라. 하! 탑! 다, 응? 현명하지 못하네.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공연 준비 끝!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우리 집에 놀러와. 다, 어? 응? 다? 히, 하? 히, 거의, 으! 히.
잘 봐.
핫! 핫! 다? 하! 응? 핫! 히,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